슬로터다이크 자신이 말했듯이 어, 도덕적인 무관심 때문에 빚어지는 어, 비인간화 현상이 많은 것인데 어, 게임 중독이니 뭐니 하는 것들도 그렇고 여러 가지 해킹이라든지 이런 범죄들의 에, 그 만연도 또 강력 범죄들도 또 지능 범죄들도 결국은 도덕적인 문제에 기반한다고 봐야 되는데 사실 유전자 선별을 해서 초인을 만들자고 하지만 도덕적으로 뛰어난 어, 유전자가 과연 무엇인지를 밝혀낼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런 반론을 제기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경각심을 주는 하나의 이제 그 주제인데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는 뭐냐면 그럼 도덕성을 오늘날 또 미래 사회에 기술이 발달한 사회에서 어떻게 개선해 나갈 것인가? 우리 인성의 개선은 어떻게 가능할 것인가? 인간성을 개조할 수 있겠는가? 자, 이런 문제들은 어, 우리가 투겐타트라는 철학자가 말했듯이 도덕적 유전자가 없다라는 이 표현 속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가 유전자 조작과 같은 기술을 통해서 이러한 인간의 개, 인간 본성을 개발한다든가 또는 뭐 인간의 도덕성을 개선한다라는 것은 어, 사실은 어려운 문제지 않은가 생각이 들고 그런 기술적인 접근보다는 철학적인 사고 훈련을 통한 우리가 뭐 건전한 비판 능력을 함양하고 또 양심적인 선택에 대한 어떤 훈련을 하고 또 사고 실험을 하고 또 자기 삶을 돌아보는 이런 것을 통해서 어떤 공감 능력을 지닌 또 판단력을 양성하는 자, 이런 철학적인 어떤 그 사고 훈련이라든지 이런 교육이 오히려 더 미래 사회를 대비하는데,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을 좀 더 어, 개선하고 또 인간의 도덕성을 함양해 나가는데 더 필요하고 중요한 과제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철학 교육의 중요성이 오히려 대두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우리 좀 길게 얘기가 되는데 두 번째 항목을 보면 기술 그림자로서 자원의 고갈과 환경의 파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과학기술 산업의 발달이 지구의 자원을 나아가서는 우주 개발을 통해 전우주의 자원 고갈과 환경 오염, 대기 수질, 토양의 오염 등 또 소음, 진동, 악취, 집안 침하, 미세먼지, 방사능 유출 등 같은 공해가 생태계를 파괴하는 위험을 우리에게 일으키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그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했을 때 우리가 뭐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생산이나 소비를 좀 더 합리화한다든가 또 법적으로 우리가 제도적으로 규제를 해 나가고 공해나 이런 오염, 오염원을 자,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현실적으로 생각하지만은 어, 철학자들은 철학의 관점에서 보자면 이런 것들에 앞서서 물론 이거, 이것도 병행하겠지만은 이거보다 앞서서 보다 본질적인 문제 중에 하나는 오늘날 현대 과학기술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좀 더 깊이 성찰할 필요가 있고 그걸 통해서 또 기술이 오늘날 이런 첨단의 기술이 발달이 가져온 세계관의 변화가 무엇인가, 혁명적인 변화가 있다면 어떤 세계관의 변화가 이루어졌었고 또 인간과 기술, 인간이 이런 세계관에서 기술적으로 관계를 맺게 되는데 그러면 인간이 이런 기술과 어, 기술을 통해서 세계와 관계하는 이런 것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좀 더 깊이 성찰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세계관과 인생관과 가치관의 성찰을 핵심으로 하는 이런 어, 세계 개념으로서의 철학이 오늘날 좀 더 어, 모든 사람들에게 에, 실습돼야 되지 않느냐, 예, 훈련돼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좀 더 요, 요 문제와 관련해서는 좀 더 나중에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세, 자, 이제 우리가 세 번째 항목으로 넘어가서 마음의 병, 지능의 범, 지능 범죄 같은 또, 어, 범죄의 증가, 자살의 증가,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 기술의 그림자, 오늘 현대 첨단 과학기술 시대에 이런 것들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얘기될 수 있는데, 자, 우리가 외부 세계인 자연과 사회 위기에 관해서 우리가 일 번 항목과 이 번의 항목을 통해서 일 번에서 사회 위기, 이 번에서는 우리가 자연의 위기를 얘기했다면, 자, 삼 번 항목은 인간의 내면의 세계, 마음의 위기, 정신의 위기인 것이죠. 그러니까 내면 세계 속에서 우리가 오늘날 과학기술 시대에 특히 더 우울증, 불안, 강박, 공황장애, 또 조현병, 또 편집성 성격장애, 이런 마음의 질병들이 만연되고 있어요. 그래서 인간성의 소외와 왜곡이라든지 또 인간의 정체성을 상실할 위기라든가 또 이런 실존적인 공허함이나 삶의 무의미함을 느낌을 통해서 이러한 정신적이고도 어떤 그 인간의 근원적인 실존 문제를 양산해 나가고 있는 것이 오늘날 첨단 기술 사회다. 그래서 교재 우리가 저 자료실에 있다고 그랬죠. 자료실에 이제 철학의 향기 이제 일 편을 어 전 어 내용을 이제 올려놨는데 그 중에 이제 그 참고를 할 게 이십사 쪽이죠. 우리가 이제 자료실에 있는 것으로서는 이십사 쪽입니다. 이걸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 거기 보면 이제 마음의 병을 치유하기 위한 그런 근본적인 해결책은 무엇이겠는가? 이것은 그 철학 실천의 일환인 우리가 철학 상담 치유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다는 내용을 우리가 이 교재에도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예를 들면 자살까지도 초래하고 또 여러 가지 또 뭐 지능범죄나 이런 그 살해, 살인과 같은 이런 범죄까지도 초래하는 어떤 인간의 실존적인 우울이라든지 또 정신에 기, 그러니까 정신에 기반한 정신인성이라고 표현하는데 정신에 기반한 이런 신경증, 정신병들은 그 기질적인 것의 원인을 갖는 신경증이나 정신병이나 또 심인성, 사회적인 인간관계나 심리적인 이런 문제로 생겨나는 신경증과 달리 약물 처방하는 약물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이런 어, 자연과학적인, 의학적인 임상상담이라든지 또는 행동치료라든지 인지치료를 통해서 이런 사회적인 인간의 행동이나 또 인지활동을 통해서 이제 처방하려고 하는 어, 이런 시, 사회적인 심리학에 기반한 이런 상담만으로는 어떤 한계를 갖는다. 즉 정신의 병을 근본 치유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문제를 어, 자발적으로 돌아보는 이런 사고 실험이나 또 자기의 실존을 깊이 조명하는 이런 철학적 성찰이 또한 요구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를 돕고 실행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어, 철학의 실천이고 철학의 세계 개념을 실천하는 하나의 과정이고, 그 다음에 철학 상담 치유 활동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지난번에 이제 분류에 따르면, 칸트의 분류에 따르면 두 번째 철학 개념이죠. 세계 개념으로서의 철학의 실천 활동이라고도 볼 수 있겠다. 철학 상담이라는 것은 결국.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항목으로 넘어가면 노동의 종말과 인류 존재 위기인데, 우리가 크게 이제 여기서 한 두세 가지를 얘기하려는데, 첫째는 우리가 전문직이든, 아, 우리 심지어는 전문직까지도, 그러니까 단순직은 물론이고, 노무직이나 사무직 같은 단순직은 물론이고, 우리가 뭐 변호사, 의사, 뭐 또 조종사, 아주 특수하고도 전문적인, 자, 이런 아주 그 고도의 그 지식과 기술을 요구하는, 자, 이러한 일자리까지도 오늘날 이제 슈퍼 인텔리전스를 장착한 인공지능 로봇이 개발됐을 때, 어, 인간의 일자리를 모두 인공지능 로봇이 대체할 수 있는 상황으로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교재에 보면 수많은 일자리들을 나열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미래사회에 없어질 일자리들 수가 엄청나다는 것이죠. 자, 그랬을 때 극심한, 지금 오늘날에도 여러분이 뭐 다 알다시피 경쟁사회고 취업 경쟁으로 여러분이 뭐 대학 입학하면서부터 이제 취업, 네, 여러분이 관심을 갖고 자격증 취득 또 취업 경쟁에 이제 뛰어들었는데, 자, 극심한 취업 경쟁이 지금도 있지만은 앞으로 미래사회에서는 이렇게 인공지능 로봇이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할 수 있는 사회가 될 수밖에 없다면, 어, 얼마나 더 극렬한 취업 경쟁이 이루어져야 되겠는가. 일자리 부족은 얼마나 더 심각해질 것인가 하는 이제 문제가, 사람이 에, 일할 곳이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결국 노동의 종말을 초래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하다는, 자, 이런 이제 위기의식을 느낄 수밖에 없고, 자, 두 번째는 고도의 지능을 지닌 이제 로봇이나 컴퓨터 프로그램을 무기로 사용해서 인류와 전 지구 생명이 존재 위기를 초래할 위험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아까 첫 번째 항목 정보의 독점 조작 통제 위험을 다룬 내용에서도 이걸 잠깐 다뤘고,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기술의 이제 선용과 악용 선택 문제에 앞서서 우리가 해결책에 대한 얘기인데, 그렇다면 이런 그 위기를 우리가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했을 때, 우리가 기술을 선용하고 악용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해야 된다. 물론 어, 맞는 얘기입니다만은, 근데 그것에 앞서서 우리가 더욱 근본적으로 성찰해야 할 만한 내용이 있다. 그것은 이제 앞에서도 잠깐 우리가 이 두 번째 항목 얘기할 때도 잠깐 얘기했는데, 우리가 세계관적 성찰, 또 인간이 세계와 기술적으로 관계하는 것의 본질이 뭐냐에 대한 성찰, 이 얘기를 잠깐 했었는데 이것이 중요하다고 미리. 자, 그와 연결해서 어, 더욱 근본적인 우리가 문제는 뭐냐면 실존 철학자인 하이데거가 아, 쓴 그 기술에 대한 물음이라는 아, 그 원문의 거의 대부분을 교재 철학의 향기 이십칠 쪽 이하를 보시면은 그대로 옮겨놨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읽어보시기 바라고, 어, 여기 보면 이제 그 하이데거의 그 기술 철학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인데, 기술에 대한 물음이란 그 글에서 어, 기술이 무엇인가에 대한 깊은 성찰이 오늘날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통상적으로 생각할 때 기술이란 건 간단한 거 아니냐. 기술이란 인간이 어떤 목적을 위한 아주 유용하고 효율적인 수단을 기술이라고 하지 않느냐. 그래서 인간이 그런 수단으로 사용하는 어떤 어, 인간의 활동, 행동, 그것이 이제 기술적인 행동, 활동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이제 통상적인 그 표면적인 기술에 대한 이해죠. 그렇지만은 오늘날 인터넷이라든지 핵공학 기술이라든지 또는 에이아이 같은 인공지능 기술이라든지 로봇의 기능 같은 기술 같은 이런 첨단 과학기술은 과연 단지 수단으로만 오늘날 우리가 여겨질 수 있겠는가? 오히려 어, 어떤 나라의 경우는 뭐 바로 비, 비근한 예만 하더라도 결국 어, 북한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그렇지만 우리가 국가나 어떤 개인의 궁극적인 하나의 어떤 어, 과제, 목표, 어? 국정 과제로서 수행되고 있는 것이 핵개발이고 또 어떤 면에서는 어, 인터넷, 음? 또 사업일 수도 있고 또는 뭐 그, 어, 핵공학, 또 에이아이, 인공지능, 또 뭐 유전자 정보, 기술, 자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이 결국은 어떤 국가의 정책 과제로서, 목표로서, 또 한 개인의 사업의 목표로서 추구돼, 삶의 목표로서 추구되기까지 하는 것이 아니냐. 또 거기 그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것뿐만이 아니라 결국 이 기술이라는 것은 오늘날 인간과 세상의 모든 것들을 예를 들면 가격을 지닌 상품으로 해결하고 부품으로 기능화하고 기계처럼 대상화해서 그 몰아세우고 그래서 고유한 자체의 가치나 의미를 박탈해서 동일한 것으로 만들어내고 이러한 기술과 자본이 지배하는 권력과 시스템 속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노예화하고 있지 않은지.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피노키오 동화를 하나의 그 숙제로 내줬은 적이 있었는데, 우리가 마치 동화 속에서 보면은 곡마단이나 오락의 섬이 나오죠. 근데 이런 곡마단이나 오락의 섬 밑에는 바다가 있을 겁니다. 해저에 바다가 있을 것이고. 근데 이 바다 밑을, 바닷속을 유유히 헤엄치면서 그, 그 섬 아래에서 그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고 있는 것이 뭐냐면 고래죠. 그래서 이런 그 바닷속을 유유히 헤엄치는 이 고래가 피노키오와 제페토 할아버지까지 심지어 모든 것을, 세상 모든 것을 삼켜버리는 어, 고래로서 나타나고 있다고도 보여지는데, 이런 고래가 상징하는 것이 바로 오늘날 뭐 자본과 정치 권력과도 결합한 기술의 깊은 음, 하나의 의미를 담고 있는 상징적인 모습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가 기술의 깊은 의미라는 것은 우리가 아까 말한 뭐 인간의 수단으로서, 삶, 어떤 목적의 수단으로서의 인간 활동, 효율적인 활동, 자 이렇게만 얘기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건 표면적인 피상적인 의미고, 기술의 깊은 의미는 은폐되어 있고 숨겨져 있지 않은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철학적인 성찰이라는 것은 어떤 것에 대한 성, 철학적 성찰이라 하더라도 다 표면적으로 드러난 의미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밑에 깔린 심층적 그리고 은폐되어 있는 어떤 근원, 근원적 의미를 또 근본적인 의미를 어, 현상의 밑에 깔린 어떤 본질이라든지 또 우리가 표면에 밑에 깔린 어, 뿌리, 밑뿌리에 해당하는 근거를 성찰하는 것이 이제 철학적 성찰이라고 한다면, 의미에 있어서도 우리가 표면적이고 일상적인 우리가 사전적인 정의로 이해될 수 있는 개념에 의해서 그쳐서는 안 되고, 철학적 성찰이라는 것은 그 밑바닥의 심층적인 의미, 또 오늘날 어, 세계관이 반영하고 가치관이 반영을 통해서 어, 얻어질 수 있는 의미가 뭔가를 좀 더 깊이 성찰해 나가는 것이 철학적인 과제다. 아, 그래서 하이데거는 어, 우리 기술이 지배하는 현대사회가 이 존재의 진리를 어, 은폐시키고, 그래서 현대인들은 존재의 깊은 의미를 이제 망각하고 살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현대는 인류의 위기이자 또한 존재의 위기를 겪고 있는 시대다. 이렇게 진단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 하이데거의 해결책이자 처방을 우리가 하나에 엿볼 수 있는 것은 이제 지난번에 아까 말한 교재 이십칠 쪽 이하의 그 기술에 대한 물음에서 보게 되면 어떤 해결책을 제시한다고 볼 수 있냐면, 어, 모든 것을 이제 수단화하고 획일적으로 어떤 상품이라든지 기계 부품으로 이렇게 몰아세우고 강요하는 기술적 태도가 아니라 존재하는 것들 각각의 고유한 생명과 가치나 의미를 인정하고 자유롭게 실현되고 성장하도록 돌보는 태도. 자, 이런 것을 하이데거는 기술, 어, 오늘날의 현대 기술과 대비해서 이제 포이에시스라고 하는 그리스 말로 표현했는데, 원래 포이에시스라는 것은 창작, 어떤 그 생, 어, 이게 뭐 기술적인 생산만을 의미한다기보다는 오히려 이거는 예술 작품의 창작, 창조, 예술 창조하고 관계되는 개념인데, 포이에시스는 시를 쓴다든가 이런. 그래서 poet, poet이나 poem이라는, 어, 시인이나 시라는 말의 어원이 되는 게 영어의 포이에시스죠. 그래서 이 포이에시스라고 하는 어떤 그 인간의 시원적이고도 예술적인 삶의 태도, 이런 인간의 활동을 되찾아야 한다. 이제 이것을 하이데거는 이제 해결책으로 제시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학기술적인 태도로부터 어떤 예술적인 태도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이제 낭만적인, 그죠? 어, 세계관을 반영한다고도 봐야 되겠는데, 이 사람의 입장이 가치관이고, 어, 마치 이제 헉슬리라는, 아까 말한 헉슬리, 얼더스 헉슬리가 최초의 디스토피아 문학을 제시했던 오늘날 현대 기술 문명의 위기에 대한 경고를 가장 먼저 천구백삼십사 년에 이제 했던, 어, 그 얼더스 헉슬리가, 어, 멋진 신세계에서 이제 비인간화된 인류 사회의 구원의 열쇠로 얘기되고 있는 게 이제 예, 어, 아까 삼십사 년이 아니라 삼십이 년이군요. 천구백삼십이 년 작품 브레이브 뉴 월드에서 그 인류 비인간적인 이런 그, 어, 유전공학에 의해서 지배되고 관리되는 전체주의 사회를 극복할 수 있는 구원의 열쇠로 이제 뭐를 힌트를 주었냐면은 셰익스피어의 어떤 예술적인 감성을 되살리는 것에다가 어떤 희망을 어, 남겨두고 있는데, 이 작품을 읽어보면 그것 어찌 보면 이제 하이데거도 그와 유사한 어, 대안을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낭만적인 감성을 가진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술적인 마인드를 되찾아야 오늘 기술이, 예, 기술, 어? 맹목, 이런 그, 뭐랄까, 그 매우 맹목적이면서도 몰가치적인, 자, 이런 그, 어, 기술적인 마인드에서, 어, 모든 것을 수단으로만 보는, 또 획일적으로 지배하려고만 하는, 빨리빨리, 어, 효과적인 어떤 결과를 얻어내기 위해서 몰아세우고 강요하는 이런 기술적인 태도에서, 어, 우리가 은인자중하는 뭐 마인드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의 고유한 가치나 의미를 느끼고 또 그것들을 어, 곱씹으면서 그것들을 자유롭게 어, 풀어주고 또 그것들이 실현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래서 하이데거 그 기술에 대한 물음에서 예를 들고 있는 것은 농부의 마, 마인드를 얘기하고 있고 또 시인의 마인드를 얘기하고 있죠. 어, 농부는 어떤 어, 착취를 하는 게 아니다. 자연을 자연과 벗삼아서 친구처럼 우리가 소를 뭐 착취하는 게 아니라 소, 소로 발을, 밭을 가를 때도 우리가 그 워낭소리 같은 그 예술 영화에도 나오는 것처럼 자기 가족처럼 돌보죠, 소를. 그리고 자연, 자기가 일구는 밭을 그렇게 뭐 착취하는 게 아니죠. 휴경하기도 하고 거기 거름을 주면서 서로 어 말하자면 조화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인데, 이런 예술적인 삶이나 농, 농부의 이런 마인드는 그 오늘날 기술 공장을 돌아, 돌리는 이런 기술적인 마인드하고는 다르다는 거예요. 음, 아주 강요하고 몰아세우고 기술적인 것을 통해서 생산을 착취해 나가는 이런 태도하고는 다르다. 그래서 어, 그 우리가 이 헉슬리하고 이제 하이데거를 비교했는데 비슷한 점을, 오늘날 현대 비판 이론이라고 하는 이제 철학 유파가 있는데 프랑크푸르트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프랑크푸르트 학파라고도 하는, 그래서 제일 세대인 호크하이머 아도르노라든가 제이 세대인 마르쿠제, 또 뭐 그 다음에 뭐 제삼 세대인 지금 하버마스까지 이렇게 살아있는 하버마스까지가 이제 비판 이론이라고 분류되는데, 그리고 현대 비판 이론가들도 어찌 보면 문제의식이 비-, 유사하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마르쿠제 같은 음, 철학자는 기술 문명이 인간을 일차원적 인간으로 전락시켰다고 비판하고 있고, 하버마스는 기술적 관심이 지배하는 현대사회에서 인간의 어떤 자유로운 유대와 정의로운 공동체를 지향해야 하는 이런 해방적 관심이 위축됐다라고 진단하고 있죠. 또 이것은 이미 마르크스도, 어, 산업사회 속에서 인간의 소외 문제를 지적했던 적이 있고, 또 제일 세대 비판 이론가인 호르카이머도 에, 과거의 어떤 신화와 주술이 지배한 원시사회에서는 사물에도 영혼을 부여하는 그런 애니미즘이 지배했다고 한다면, 근대 계몽 이후에 이런 과학이 발달한, 어, 그리고 도구화된 이성이 발달한 이런, 어, 기술사회, 산업사회에서는 그 영혼과 인격조차도 사물화하는 이런 새로운 물질 만능의 신화를 낳았다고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고대는 이제 사물에도 영혼을 부여했다고 한다면, 오늘날 현대인들은, 기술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은 영혼조차도 물질로 한다는 거예요. 사물화한다.
에, 이것도 하나의 신화라는 거예요. 응? 우리가 애니미즘도 신화적인 사고지만은 어, 영혼을 직물화시키는 것도 하나의 물질 만능의 신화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과학기술의 지배 아래 비인간화된 현대사회 속에서 인간과 세계, 그리고 기술의 본질을 이제 깊이 성찰하고 우리가 오늘날 왜곡되고 망각된 인간성의 진실, 그리고 존재의 참된 의미를 수호해 나가고 전해야 할 사명이 오늘날의 예술가와 철학자에게 있다고 봅니다. 또한 철학을 관심 갖고 여러분이 공부하는데 이러한 그 여러분 모두에게도 이런 사명은 음, 부여되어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우리가 철학 상담이라는 두 번째 주제, 큰 주제, 제이 주제, 이제 철학 상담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현대사회와 철학 상담 제일 장을 보게 되면은 어, 그, 어, 거기에 내용을 여러분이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 교재 자료실에 있는 우리가 이제 우 앞에서 한 내용이 결국 이제 배경이 될 수 있겠는데, 철학 상담이 대두되게 이제 배경이라는 것은 philosophical counseling 또는 테라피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이유에서 오늘날 그 현대인에게 음, 중요한 것으로 주목받게 됐는가 하는 것은 어찌 보면 아까 말한 이런 물질 문명 속에서 현대인들이 위기의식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즉 우리가 우선 과학기술 문명은 외부 세계인 자연과 사회의 위기를 초래했고, 그리고 노동의 종말과 인류의 존재 위기까지를 초래했다는 것이죠. 어, 마음의 문제까지도, 또 심지어는 인류의 에, 그 멸망까지도 초래할 위기를 이제 느끼게 한 것이 이제 어, 과학기술 문명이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또 내면 세계, 우리가 우울이라든지 불안이라든지 강박이라든지 공황장애, 조현병, 또 우리가 이제 인격장애 또는 뭐 성격장애라고도 얘기하는데, 의사들은 보통 이제 의학에서는 인격장애, 그 다음에 심리학자들은 이제 성격장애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personality. 에, 그 우리가 예를 들면 그, 그, 그 디에스엠이라고 하는 디에스엠 파이브가 오늘날 이제 정본인데, 그 미국의 의학협회 쪽에서 만들어낸 그 정신과 의학 쪽에서 어, 편집한 그 책이, 그러니까 통계학적으로 분류한 것입니다. 인간의 인격 또는 성격 장애를 어, 크게 그 세 타입으로 A, B, C 세 타입으로 분류하는데, A 타입에 해당하는 것이 뭐냐면 여기서 편집성 인격장애, 분열성 인격장애, 분열형 인격장애입니다. 그 다음에 B 타입으로 구별하는 이제 인격장애가 바로 반사회성 인격장애, 경계성 인격장애, 연극성 인격장애, 그리고 자기애성 인격장애 이래가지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 타입의 personality disorder라고 이제 인격장애로, 성격장애로 분류하는 것이 이제 회피성 인격장애, 의존성 인격장애, 강박성 인격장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뭐 그 검색을 해서 뭐 이상심리학이라든지 또는 인격장애라고만 쳐도 또는 성격장애라고만 쳐도 어, 이런 내용들은 자세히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뭐 책을 볼 수 없는 사람들은 이제 이런 검색을 통해서 충분히 어, 인격장애가 무엇인지 성격장애가 무엇인지는 알 수 있을 텐데, 자, 이런 어, 마음의 질병들, 이런 성격이나 인격의 장애를 초래하는 마음의 질병들을 오늘날 그 과학기술이 발달한 우리 사회 속에서 가장 잘 어, 주변에서도 느낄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질병들이 만연한다라는 것은 우울하고 불안하고 어, 공황장애, 뭐 연예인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이 겪고 있고, 그죠? 조현병, 뭐 여러 가지 편집증, 강박증, 이런 여러 가지 이런 장애들은 또 자기애성 인격장애는 거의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죠. 예, 이런 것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어, 또 회피성 인격장애, 뭐, 뭐 히키고모리도 그렇고, 뭔가 은둔형의 그, 어, 어, 우리가 또 어, 이런 사람들, 분열성 인격장애라든지, 예, 이런 사람들. 자, 그래서 인간성의 이제 또 소외라든지 정체성의 상실의 위기를 오늘날 이제 우리 기술 문명 속에서 느낀다는 거죠. 그리고 실존적인 공허함이라든지 또 삶의 의미를 상실하는 것. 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많은 오이시디 국가 중 지금 제일 위를 달리고 있는 것이 계속적으로 지금 몇 년 동안 계속 자살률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런 인간의 소외나 정체성의 상실, 자, 또 실존적인 공허함, 삶의 의미 상실로 인한 것이 아닌가. 또 이런 것들은 자살뿐만 아니라 어떤 어, 친족 살해든 또 아주 그 지능적인 범죄든 아주 엽기적인 살인이든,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사회 문제화 될 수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이 인, 단지 어, 사회학적으로만 접근할 수 있는 것이라기보다는 또 의학적으로만 이게 접근된다기보다는 오히려 인간의 근원적인 실존 문제에 기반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과학을 넘어서 철학적인 성찰과 접근이 또한 필요한 문제다. 자, 그래서 현대사회와 철학상담 이제 일 장에 보면, 어, 우리가 철학상담이란 무엇인가, 그 일단 배경은 이 정도로 얘기하고요. 자, 그럼 철학상담을 개념화하면 그 정의는 어떻게 내릴 수 있겠냐 했을 때는 철학상담이라는 것은 인생관이나 세계관이나 가치관과 관련된 인생의 모든 문제와 고민에 대한 대해서 어, 내담자 스스로가 성찰하고 해결해 나가도록 상담자가 도와주는 그런 철학 실천의 한 방식이다. 근데 여기서 상담자는 스스로 본인이 될 수도 있고 제삼자인 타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그 한마디로 간추린다면은 철학 실천, 우리가 지난번에 철학의 개념 두 가지 얘기할 때 세계 개념으로서의 철학이 결국 인생관이나 세계관과 가치관에 대한 우리가 성찰이라고 한다면은 결국은 철학 실천의 한 방식일 뿐이라는 것이죠. 철학 상담도. 그래서 어, 세계 개념으로서의 철학을 곧 실현하는 것이 바로 철학 상담인 것이죠. 어, 물론 이제 두 사람이 만나서 이루어질 수도 있고 철학 상담이 그렇다면은 이제 내담자와 상담자로 나눠지지만 우리가 일 인, 일 인 이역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신을 스스로 돌아보고 그럼 내가 나 자신을 상담하게 되는 것인데 이럴 경우는 이제 내담자와 상담자가 동일인일 경우고 이럴 경우는 사실은 철학을 실천하는 하나의 과정일 뿐이죠. 네, 이게 철학함이라는 것이죠, 이것도. 그래서 철학 교육이나 철학 상담이나 철학함이나 이것이 이제 철학의 실천이라고 한다면 철학 상담도 바로 그런 범주 안에 들어가는 하나의 유형이다.
그러면 그 방법은 지난번에 간단히 얘기했지만 소크라테스식의 대화라든가, 우리가 이제 그 교재 현대사회 철학 상담에 그 보면 철학 상담의 방법이라고 해가지고 어, 이 부에 나와 있는데 그 대화의 방법으로서 소크라테스의 대화를 두 개로 이제 설명을 하고는 있었어요. 그죠? 어, 소극적인 대화와 적극적인 대화, 그죠? 소극적인 이제 반박, 어, 논박술이라는 거 하고, 어, 두 번째는 이제 적극적인 대화로서의 산파술, 이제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뭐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또 다룰 것이니까 교재를 참조하시고. 그 다음에 사고 실험이란 방법은 우리가 칸트란 철학자가 왜 처음으로 이런 말을 썼다고 그랬죠? 그 Denkerexperiment라고 자기가 순수성 비판 같은 책을 쓸 때 서론에 어, 사고 실험이라는 말을 썼는데, 이거는 데카르트 같은 철학은, 데카르트 같은 철학자는 뭐라고 했어요? 성찰이라는 표현을 썼다고 그랬죠? Meditation. 그래서 여러분이 성찰 또는 사고 실험을 하는 것이 철학의 방법이고, 소크라테스적으로 대화를 하는 것이 또 어, 철학 상담의 방법이고, 또